아까 가장 열심히 말씀하셨던 심징엽 선생님. 뭐 침 뱉는 거예요 지금? 에, 아까 뭐 열심히 기준이나 뭐 신천지 사람들을 어떻게, 아니, 사이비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또 그 기준은 어떻게 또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걸로 잠깐 논쟁이랄까 토론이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이제 다음 질문이랑 연결이 돼요. 왜냐하면 그 결국은 사실 이제 사회에 대한 어떤 불안 요소들이 자꾸 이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얄팍하다고 얘기는 했지만 사실 뭐 세상 만물을 명확하게 설명해주는, 내가 여기 왜 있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고 이거를 단 한 줄로 설명해주는 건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특히 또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예전에 운동권 서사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지침들이 있고 또 그 젊은이들은 또 그런 이상주의적인 거에 또 쉽게 동화되거나 빠지잖아요. 그 뭐 이거 하면서 많이 생각났는데 그 피트 브룩스의 그 멜로 드라마적 상상력이라는 책에 보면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음,
십구 세기에 종교가 사라진 시대에 사람들은 뭔가 이상적이고 열망할 만한 게 필요했는데 그게 멜로 드라마가 채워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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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멜로 드라마의 주인공은 거의 순교자급으로 미덕을 갖추고 고난과 핍박을 받는 사람들이고 관객들은 그 멜로 드라마를 보면서 종교가 빠진 자리를 대신했다.
음, 음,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했어요.
음.
그 안에도 또 종교적 드라마가 들어가 있죠.
선, 선악이 분명한 세계죠.
마니교적으로. 예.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예수님의 서사가 이제 교회 밖으로 나왔다는 얘기겠죠, 사실은.
음, 음,
그래서 어, 드는 생각인데 음, 지금 신천지가 사실은 철학 인문학으로 많이 심리학 이런 걸로 젊은이들 많이 끌어들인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근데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 게 젊은이들은 이런 거에 대한 궁금증과 갈급이 있어요. 그렇죠? 성경을 해석하고 싶어하는 것도 종교학과 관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대학에서는 지금 인문학, 문학 죽이기 열풍이 불고 있잖아요.
음,
국문과 없어지고 막.
음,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는 근데 또 인문학, 문학이 열풍이 불어요. 근데 사실 살짝 들여다보면 이게 인문학, 문학이라기보다는 다 에세이예요.
음, 음.
보면 인문학적 에세이거나 문학적 에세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은 인문학이 우리 사회에서 결핍되어 가고 있는 현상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유일한 진지한 질문인데 이
앞에 충분히 진지했는데.
예, 충분히 진지했어요.
질문 가벼웠으나 이들이 무거워가지고 그런 거고. 어, 이렇게 인문학과 문학이 지금 결핍되어 있는 이 상황과 그 다음에 우리 젊은이들이 이렇게 신천지에 빠지는 혹은 뭐 신천지뿐만 아니라 이분이 겪으셨던 제이엠에스에 빠져, 빠지는 상황, 이단에 빠지는 이런 상황, 이런 것들이 관련이 있을까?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인문학이나 문학이나 철학 같은 게 다시 되살아난다고 했을 때 우리 또 젊은이들이나 뭐 그건 뭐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우리들한테 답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가장 열심히 말씀하셨던 심징현 선생님. 뭐 침 뱉는 거예요 지금? <laughs> 뭐 태 막
퇴.
불쾌하네.
<laughs> 쏘리.
네.
김수영 같았어요. 시에도 침을 뱉고 인문학에도 침을 뱉고.
오랜만에 진지한 질문했더니 침을 뱉어버리네.
아니, 책 그런 거지. 그러다가 좀 나온 거죠. 아니, 근데 이제 사실 인문학이라고 인문학 열풍이 분다고는 하지만 지금 얘기한 것처럼 그게 너무 <laughs> 얄팍하잖아요. 그리고 사실 뭘 답을 너무 성급하게 구하면 안 된다. 저는 대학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엔 답이 없다. 어? 네가 원하는 답이 없어. 어? 답은 구하기가 힘든 거야.
음.
라는 걸 알려주는 게 저는 대학 교육인 것 같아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인문학이라고 하는 게 자기 개발 담론화되고 자기 개발 서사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그리고 마치 이제 지금 심리학 얘기도 하셨지만 지금 젊은 애들이 굳이 이제 뭐 신천지가 아니라도 그렇게 이제 정신과에서 심리 상담 받는 걸 그게 유행이에요. 그리고 그게 또 소설로 많이 나와요.
네, 굉장히 좋아하죠.
응? 자기가 이제 심리 상담 받는 그러한 그 과정, 우울증이라든지 뭐 공황장애, 뭐 강박증, 뭐 그러니까 이런 식의 질병들이, 그러니까는 신경증이죠, 일종의 그런 신경증들이 대유행이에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거는 의학 담론 안에서 지금의 나의 이런 상태, 어? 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어떠한, 어? 나는 하나의 떠도는 기표인데, 어? 지금 그런 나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일시적인 어떠한 기의들이거든. 그런 것들과 결합을 해가지고 거기에 잠시 이제 안, 안착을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냥 우리는 계속해서 그냥 뭐, 어, 어, 락강식으로 얘기하면 계속 미끄러지는 거죠. 어디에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왜냐면은 우리는 말 그대로 떠도는 기표니까. 어, 그래서 뭔가 너무 이제 쉽게 답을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사실 인생의 정답은 없고 우리가 무슨 대기업 들어갔다고 해서 어, 그게 성공한 인생이고 그게 정답은 아니잖아요. 그쵸? 어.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일단 대기업 들어가고 보자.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어. 나는 거기서부터 시작하겠다. 어? 그럼 뭐 그렇게 근데 거기에서부터 시작을 한다고 어, 그, 그 과정 자체가 너무나 하나의 어떤 종교적인 어, 자기의 지금 현재 뭐 친구도 만나지 않고 연애도 안 하고 어, 먹을 것도 제대로 안, 안 먹고 이러면서 오직 목표를 향해서 가는 그거 자체가 제가 보기에도 너무 종교적이라는 거죠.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이 뭐냐면 왜 그 임마누엘이 이긴 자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드는 게 경쟁에서 이긴 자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릴 때부터 왜 대학 가면 이긴 자가 되는 거잖아요. 어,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드는. 그러니까 그 대학 이후에는 천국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때까지 우리는 이긴 자가 되기 위해 정신없이 경쟁하잖아요. 그리고 이긴 자가 되면 또 다른 이긴 자가 또 있어요. 신천지랑 똑같아요. 들어가면 또 그 안에서 또 경쟁해가지고 삼성이나 이런 데 들어가야 되는 또 이긴 자가 또 있고, 이 끝도 없는 이 이긴 자의 축소판이 우리 사회가 그거를 그대로 종교로 옮겨놓으면 신천지 같은 게 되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laughs> 호명도 안 해주고 그냥 뭐, 그냥 뭐.
와, 됐어. 이제 우리 장유유서잖아. 아래 것들이 이름이 없어.
네.
<laughs> 뭐야?
네, 순결한 자 이 말씀 이야기 하겠습니다. 그 앞서서 뭐 어떻게 보면은 경쟁사회가 답을 알려줄 때까지는 일단은 마음이 편안하다는 거죠. 그 인문학 열풍이라는 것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까지 들어가기 전까지, 그러니까 뭐 대학교까지 경쟁 박 터지게 하고 또 취직까지 경쟁 박 터지게 할 때까지는 인문학의 가치라는 건 정말 없는 거죠. 이건 내가 먹고 사는데 아무 의미 없는 거. 그런데 거기까지 딱 진입하고 나오고 나면은 그때부터 갑자기 세상이 휑해 보인다는 거죠.
음.
어떻게 살아야 돼? <laughs> 네. 아니, 지금까지는 세상에 답이 다 정해진 것 같았는데 지금부터는 무슨 답이 있어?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의 이 약한 고리 건드려주는 게 사실 또 인문학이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인문학 안에서 이제는 인문학이 필요하지 않을까? 막 이런 식으로 요즘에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는 게 인문학 열풍의, 어떻게 보면 대중인문학 열풍의 핵심적인 영역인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저도 이제 그런 그 인문 강연 같은 것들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렇게 걷으면서 자연스럽게 지금 톰 브라운 시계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음. 어, 그런 거 하는 입장에서 진짜 가끔씩 놀라울 때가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저녁에 퇴근하고 진짜 저녁은 허겁지겁 먹으면서까지 일곱 시 삼십 분까지 강의실 들어와가지고 인문 강의를 듣는단 말이에요. 이 열정이 <laughs> 어마어마한 건데, 근데 문제는 이제 그러면은 이 인문학, 대중인문학, 학교를 떠난 대중인문학이 그들에게 주는 건 뭐냐라고 했을 때 사실은 이게 저는 어, 지나치게 성급한 답을 주는 거.
어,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편으로는 포스트 모던 이후의 삶에 대하여 피곤함을 느낀다는 거죠. 옛날에 이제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들이 세상을 넓게 보라. 음, 답은 정해져 있지 않고 이것도 가능하고 저것도 가능하고, 포스트 모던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답이 하나가 아니고 진리가 하나가 아니다. 너가 찾아가는 길을 가라. 근데 이게 사람들이 황야에 내던진 것 같은 당혹스러움을 준단 말이에요. 답답하고 답도 없고 인문학 짜증나. 답을 안 줘. 라고 생각했던 거에 대하여 이제 앞서 신진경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신경증이 오죠. 그러면. 왜냐하면 신경증이라는 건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바라보는 세상이 조각조각 나고 균열이 가 있고 구멍이 송송송송송송 뚫려 있고 뭔가 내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으로서의 정합성이 없다고 느껴지는 거.
음.
이게 이제 신경증을 유발하는 가장 핵심적인 심리인데, 거기에 대하여 이제는 다른 인문학이 필요하다라는 필요성이 대구, 대두가 된 거고, 이때 이제 세속적 인문학, 대중적 인문학, 뭐 설민석 같은 <laughs> 분들이 이제 나타나면서 여기에 대하여 해답을 제공하는 인문학으로서의 가치들을 실현하고 있는 건데, 저는 이것도 이제 앞서 신진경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되게 좀 위험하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대학에서 인문학이 정말 이제 추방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인문학이라도 필요한 거 아니냐라고 누군가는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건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종교적인 문제하고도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 그 바울이, 바울이 다마스쿠스로 원래는 예수를 처벌하기 위해서 가는 길에 예수의 그 뭐라고 하죠? 빛을 보잖아요. 예수 존재를.
음, 음, 음.
근데 이제 예수가 나타나서 맨 처음 바울한테 하는 이야기가 바울아, 아니 사울아, 너가 왜 나를 핍박하려 하느냐.
음.
그러니까 질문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가장 큰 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종교 안에서 사실 신이 우리에게 처음 부름을 하는 거는 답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거죠. 질문을 던지기 위해, 위해서 나타나는 거고, 그 사람의 삶을 전체적으로 다시 되새김질하고 어, 돌이켜보게 만드는 이런 힘 같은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종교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세속적인, 그러니까 답을 주는 이단으로, 이단은 답을 주잖아요.
음.
<laughs> 이게 정답이고 이만희가 이긴 자고 이런 식으로 명확한 답을 주는 거하고 다르게 정통 종교가 가지고 있는 힘은 질문을 올바르게 하는 힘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인문학도 지금 그 갈림길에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인문학이 저, 질문을 하게 만들 거냐, 아니면은 뻔하고 사람들이 원하는 답을 줄 거냐, 아, 라고 하는 종류의 이 갈림길에서 인문학도 결국에는 그 뻔하고 쉬운 답으로 가게 된다면 이거 자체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신천지에 대하여 사람들이 쉽게 현혹되는 이 심리를 충족시켜주는 것만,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현상으로 가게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박광 선생님.
음, 저는 그러니까 인문학이 대학에서 망해가는 거 하고 대학 밖에서 융성하고 있는 것들은 이제 같은 현상의 동전의 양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저는 그거를 이제 자아 성형 산업이라고 예전에 부른 적이 있었어요.
자, 성형사
참
네, 성형.
산업.
말, 말을 잘 붙여요. <laughs>
그러니까 내 자아, 나의 내 소중한 세계에서 가장 세상에서 조, 가장 중요한 내 자아를 다독여주고 스펙을 좋게 보이게 해주고 매력적으로 보이게 해주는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인문학이라는 것이고, 내가 있을 자리를 어, 보여주고 내 좌표를 찍어주고 내가 존재해야 될 의미를 가르쳐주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가르쳐주는 그런 것들이 인문학으로서 있어야 될 예, 존재의 이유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인문학 멘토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그런 방식으로 항상 자아로 수렴을 해요, 인문학이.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인문적 전-, 정신이라고 얘기했을 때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이어지는 인문학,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런 인문 정신은 자아에서 출발해서 사회로 나아가는 것이 인문학인데, 그 지금 얘기하고 있는 제가 자아 성형 산업이라고 부르는 인문학은 <laughs> 사회에서 출발, 사회적 문제로 출발해서 자아로 수렴을 해요.
음. 아, <laughs> 그렇죠.
그래서 강한 자아, 이 고통스러운 세상에서 어떻게 나, 나는 매력적이고 강한 자로 남을 수 있는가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각종 멘토링이 나오는 거죠. 이성에게 잘 보이는 법, 뭐 이런 것들도 이, 뭐 인투, 유튜브 보면 나오죠. 그리고 뭐 내가 어떤, 어, 지식을 갖춰야지 다른 사람들한테 좀 더 있어 보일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다양한 형태로, 어, 포장을 해서 가르쳐주는 방식의 인문학이 사실은 뭐 지금의 인문학, 인문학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의 현실인 것 같고요. 저는 이런 모든 것들의 내 기저에 깔려있는 것들이 결국은 힘에 대한 숭배라는 거 생각을 해요.
음.
강한 것에 대한 숭배와 굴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 모든 것들이 종교도 마찬가지고 그런 자아 성형 산업도 마찬가지고 결국 그 기층의 가장 밑바닥에 깔려있는 것은 강한 것에 이끌리는, 이를테면 물리학에서 질량이 가장 큰 것에
음.
음.
이끌려 들어가듯이 인력, 어, 중력에 이끌려 들어가듯이 본질적으로 모든 사람들은 강한 힘에 이끌리는 일종의 파시즘적인, 어, 어떤 역동,
중력, 예.
대중심리?
예, 역동 같은 것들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에 저항하는 것이 사실은 인문 정신이죠. 사실은 그런 것에 저항하는 것이 사실 비판 정신인데, 그런 저항력이 없어지면 사실은, 어, 그냥 자아 성형이 돼버리고 자기 개발이 돼버리는 거죠.
음.
근데 저는 반면에 그런 어떤 것들을 잘 우리가 분별력 있게 다루면 푸코가 얘기했던 방식이 자기 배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를 컨트롤하고 내가 스스로를 배려하면서 내 스스로가 어떤 이 세계에서 있을 자리를 마련해 스스로 힘을 가지고 마련해 나가면서 그것이 다시 사회로 어, 옮겨지는 그런 방식의 예, 자기개발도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무조건 저는 자기개발이라고 해서 다 배관시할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강하게 어, 존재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뭐 거, 그런 뭐 자기 스스로의 노력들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순전히 자기 스스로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사실은 사회로 혹은 관계를 통해서 어, 발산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얘기하지 않죠. 왜냐하면 <laughs> 매력적인 어, 자, 자기 자본을 쌓아가는 것이 유일한 목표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것들을 사회적 차원에서 우리가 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순간 사람들이 이제 <laughs> 그런 것들이 힘들잖아요, 사실.
음.
나 혼자 먹고 살기도 바쁜데 왜 내가 남을 신경 써야 되냐.
음.
얼마 전에 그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한 뭐 기본소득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니까 청와대 경제수석이라는 사람이 그런 뭐 기본소득은 어 사회적 경쟁의 패배자들을 도와주는 뭐 그런 거기 때문에 뭐 기본소득의 형태는 적절하지 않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경제수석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식 자체가 우리 사회의 약자나 이런 사람들의 이, 이 기본적으로 사회의 경쟁에서 뒤처진 그냥 루저들, 패배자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음.
시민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우리 사회에 기본적으로 뿌리 깊이 박혀 있고 그런 이제 사고방식 자체가 종교, 아까 이만희가 이긴 자라고 얘기하듯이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식의 경쟁주의 뭐 이런 것들이 모든 사회 전 영역에서 사실은 가장 강한 종교로서 경쟁이라는 형태로 들어가 있는 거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자아라는, 자아성형이라는 자, 그런 것에서부터 좀 사회라, 사회라는 차원으로 좀 발산하고 확산시켜 나가는 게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그러면 조금 질문을 좀 또 한번 바꿔봐서, 예, 만족스럽지 않아 지금.
계속 바꾸네요. 음. <laughs> 뭐요?
<laughs>
만족스러운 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방송을 하겠다는 독재인데 독재 완전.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사회를 좀 좁혀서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인류 보편적인 차원이 아니라 우리 사회로 좁혀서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 사회 생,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뭐 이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다시 되돌아가서 우리 사회에 그러면 인문학이나 문학이나 철학을 복원시킨다고 했을 때 답을 줄 수 있을까?
음.
답을 왜 줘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질문해보는 거예요. 어떤 기능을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죠.
뭔 질문이 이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한 거는 답을 줄 수 없다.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이제 큰, 큰 테제가 이제 없는 거죠.
어? 네, 없는 세계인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세계에서 그러면 어떤 기능을 할 수 있을까?
지금이. 음.
인문학, 문학, 철학이. 그러니까 너 니네 그러면 답이 없어. 불안하게 살아.
불안한
넌 니네는 언제든 단독자여야만 돼. 뭐 이런 게 아까 이게 이게 이제 아까 딜레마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singularity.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일단 딜레마를 저도 생각이 드는데 그걸 해소할 수 있는 차원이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경쟁 중심 사회에 뭐 이런 것들이 이미 내면화돼 있고 능력주의니 경쟁주의니 이런 것들이 심지어 종교 속에서도 내면화돼 있어서 사람들이 그게 내면화돼 있는 것조차 인식 못할 정도로 자연스러운 상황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사회 전체가 합의하는 어떤 체제는 없, 없어 보이는 사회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이 사회 속에서 내가 일을 동기부여를 해가면서 이 사회 속에서 내 스스로 존재 가치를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은 뭐 필요하겠죠. 그런 질문들도 필요한데 그러면 뭐 답이 뭐냐라고 물으면 답은 없죠. 없는데 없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결국은 우리가 얘기해야 될 거는 우정과 환대다.
음,
우정이, 우정과 환대를 얘기해야지 우리는 이 상황을 초월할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경쟁이나 이런 것들 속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그것을 안티테제로서 극복할 수 있는 것들은 그냥 등가 교환 없이 그냥 주는 거죠. 선물하는 거, 증여하는 거죠. 인류학적으로 얘기하면.
음,
그냥 누구, 누구, 누구를 만났을 때 되게 환대하고 아픈 사람이 오면 보듬어주고, 이를테면 세월호 피해자들이나 혹은 지금 대구에서 고통받는 분들과 같이 울어주고, 이런 것들 가치들이 사실은 굉장히 전복적인 상상력을 가지게 만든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그런 것들이 지금까지 아이엠에프 이후에 한 이십 년 가까이 한국 사회에서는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시 복원해내고, 사실 기본소득이라는 것들도 사실 저는 그런 차원에서 보거든요.
음.
그게 뭐 여러 가지 뭐 저는 뭐 실질적인 문제들이 많은 정책일 수 있겠지만, 사실은 기본소득이라는 것 자체를 상상할수록 사실 우리 사회에서 나와 다른, 나보다 못한 존재들이 있다는 걸 우리가 상상하기 때문에 그 상상력 속에서 뭔가 다른 방식의 어, 어떤 가능성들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어떻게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처음 이식자평으로 돌아가는 건데 그냥 지옥을 기다려 언제 종말이 올 것인지 기다리지 말고 지금 여기가 종말인 것처럼 행동을 해야지 무언가 바뀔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항상 걱정하는 거는 지금보다 더 나빠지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뭔가 앞으로의 어떤 전망이나 체제 같은 것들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상 유지가 지금의 목표인 거죠. 그러니까 현상 유지를 목표로 삼으면은 사실 늘 계속 나빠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만 커진다고 생각해요.
음.
지금 정권 아래에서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뭔가 그 정가의 어떤 객관적 기준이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 정권 비판하는 사람들도 이명박근혜 정권에 비해서 문재인 정권이 뭐가 그렇게 다르냐, 똑같은 문제를 양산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으로 갔을 때 뭔가 우리의 지금 전체적인 기준이 현상 유지에 맞춰져 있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고, 그러다 보니까 더 나쁘지 않은 거, 그러니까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 거에 대해서만, 지상의 삶에 대해서만 고민하지.
손실 회피 성향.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를 급진적인 사유를 하게 하거나 행동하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난민에 대한 이야기, 환대라는 키워드가 여기서 나오게 되겠지만 난민을 받으면 안 된다. 왜? 지금보다 더 나빠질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답이 정해져 있어요. 대부분. <laughs> 대부분의 우리 사회 안에서 급진적으로 취할 수 있는 제스처들을 미리부터 거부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것이 더 지금보다 나쁜 삶을 미리부터 고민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면 언제까지고 저는 우리 삶은 그러니까 큰 틀에서 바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점, 그러니까 점점 더 조금씩 나빠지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적어도 우리가 그 나빠질 것을 고민하고 있는 그 행동을 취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미 종말에 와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그동안 못했던 종류의 급진적인 제스처들을 취할 수 있을 때야만 뭐라도 다른 변화 같은 것들을 꿈꿔볼 수 있지 않을까. 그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환대 같은 말로서 대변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환대나 우정을 얘기하면 사람들이 너무 순진하다, 나이브하다고 얘기하지만 사실 제가 즐겨 인용하는 말 중에서 그게 있거든요.
음.
우리 그 생활의 발견 영화에 나왔던 얘기인데 우리 사람은 못 돼도 괴물은 되지 말자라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그게 지금 시대의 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괴물은 되지 맙시다.
그러니까 항상 사람들이 사람 될 생각을 하지 않고 괴물만 안 되려고 하다가 모두가 다 같이 괴물이 된 거예요.
음.
현상 유지만 하려고 하다가 결국은 똑같이 괴물이 되는 거죠.
음. 음.
근데 우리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지 않으면 정말 사람이 될 수 없거든요. 다 괴물로 그냥 다 변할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이 지금의 이, 이 지옥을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사람, 진짜 사람이 되려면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 건데 그 사람답게 살려면 우정과 환대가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것을 등가교환의 논리로 판단을 하면 사실 사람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음. 근데 저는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 보, 듣다가 떠오른 게 이제 가라타니 고진이 근대문학의 종언에서 무슨 이제 아무튼 뭐 전통지향형, 뭐 내면지향형, 타인지향형 그렇게 나누잖아요. 어. 근데 이렇게 타인지향형 사회가 일종의 이제 속물 사회인데 그 사회의 특징이 뭐냐면 남의 시선을 엄청 의식하는데 남을 배려하지 않아요. <laughs> 어?
그렇죠.
그게 이제 전형적인 어, 속물들의 세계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계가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고려하지 않는 남을, 어, 남의 시선을 되게 의식해서 자기를 어떻게든지 그럴듯하게 꾸미려고, 어, 아까 이 자아성형 그런 얘기도 하셨지만 자기를 막, 예, 자기를 막 성형하는데 그러나 남은 절대 배려하지 않아요.
나르시시즘이죠, 그게 결국은.
그러니까는 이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이 자기가 지금 어디에 위, 있는지, 지금 자기가 어디 위에 있는지, 당신의 현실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고민하거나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는 내가 지금 어디 위에 있는지 놓여 있는지, 응?
지금 나를 둘, 왜냐하면 나라고 하는 것은 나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변의 어떤 맥락들, context랑 연결되면서 그러면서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는 게 훨씬 더 다층적이고 복합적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 자기 정체성이라는 문제로 돌아간다고 했을 때 그 자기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 오직 나로만 이루어진 어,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거. 어? 그러니까 나가 지금 연결되어 있는 이 세계의 수많은 연결고리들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고 그것이야말로 내가 지금 어떤 현실에 놓여 있는가에 대한 질문과 연결되는 것 같아요. 뭐 솔직히 저, 저는 이거 약간 다른 얘기인데 약간 이제 뭐 사이비 종교나 이단이나 아니면 이제 오컬트 뭐 이런 식으로 악령 뭐 이것에 대해서 다룰 때 그 영화를 보면은 되게 막 그 이 악의 존재를 되게 절대적이고 범접할 수 없는 너무 무시무시한 막 이런 식으로 그리거든요. 근데 이거 자체가 되게 좀 싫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냥 그냥 이 많은 사람들의 어, 피 한 방울 한 방울을 쥐어짜서 어, 자기를 풍성하게 하는 그냥 어떤 그 이 권력 욕망과 지배 욕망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어. 그 그런데 그 사람들을 너무나 어떠한 어, 초월적인 음, 범접할 수 없는 그러한 <laughs> 존재로 그렇게 재현하는 그런 영화나 이제 그런 것들이 너무 많고 그러한 것들이 이들에 대해서 뭔가 신비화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더 강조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요 말을 들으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성경을 회사에서 열심히 읽었거든요. <laughs> 회사에서 통독을 했어요. 몇 안 되는. 근데 그 그런 얘기를 신약에서 마태, 마가, 누가 복음대로 하면 설득이 안 될 리가 없다고 기독교가.
음,
음.
근데 대부분의 이단이나 사이비들은 그거 세 개 빼놓고 요한계시록 갖고 설득하거든요, 사람들을.
음,
왜냐하면 마태, 마가, 누가 이 삼서는 예수님의 행적을 그대로 기록해 놓은 거기 때문에 요렇게 사는 게 제일 빡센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렇게 살면 사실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잖아요.
음,
아니면 십이사도처럼 살아야 되고. 근데 이제 요걸 요 삼서를 가만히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까 우정과 환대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우정과 환대를 했어요.
음,
그렇잖아요. 휴일 같은 안식일 지키지 않고 어려운 사람 있으면 도와주고, 결국 예수님이 죽은 것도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는 죄명이었잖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길가에 있는 안 된 사람 있으면 도와주고, 그 다음에 선행에 있어서는 인종과 종교와 그런 것들을 구분하지 말아라. 그게 이제 그 유명한 착한 사마리아인 에피소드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요렇게 살려니까 너무 힘드니까 예수님이 그러면 나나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잖아요.
음,
왜냐하면 인간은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정과 환대를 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우리는 시험에 들 것이고, 그러니까는 믿고 가란데, 오늘날 이게 좀 반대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천국 가려면 환대와 우정을 해야 된다는 식으로 이게 뭔가 좀 반대된 것 같아요.
전도된.
예, 예, 예.
수단화되는 거죠. 어.
음.
그래서 그런, 그런 생각이 갑자기 확 들었어요.